이 분 수업 끝 체육. 오늘의 체육 수업은 운동 체력의 의미와 그리고 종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운동 체력의 의미. 운동 체력이란 운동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체력 요소들을 의미합니다. 이러한 운동 체력이 좋으면 운동 기능과 기술 습득에 많은 도움이 되어 운동을 잘할 수 있어요. 그럼 이러한 운동 체력의 종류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? 운동 체력의 종류 첫 번째는 순발력입니다. 순발력이란 순간적으로 크고 강한 힘을 내는 능력을 말해요. 운동 체력의 종류 두 번째는 바로 민첩성입니다. 민첩성이란 몸의 위치나 방향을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. 운동 체력의 종류 세 번째, 평형성은 무엇일까요? 평형성이란 동작이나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. 운동 체력의 종류 네 번째는 협응성입니다. 협응성이란 여러 가지 신체 부위들을 동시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. 오늘은 운동 체력에 대해 공부해 보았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